안녕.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어, 지금 제 소비자 중에서 인셀덤을 오래 사용하셨고 어, 인셀덤을 계속 계속 재구매를 일어나시는데 어떤 부분이 이제 좋았는지 이런 것들을 조금 음, 얘기해보고 싶어가지고 모셔봤거든요. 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간단하게 <laughs> 자기소개 좀.
아, 인셀덤 지금 만난 지 일 년 팔 개월 정도 됐고 꾸준히 잘 쓰고 있는 정진실이라고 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네네. 그러면 이제 진실 씨는 평소에 이제 인셀덤을 사용하면서 기존의 제품이랑은 조금 어떤 다른 점을 느끼셨나요?
어, 가장 달랐던 거는 저는 원래 어, 팩을 하고 나서도 건조해서 크림을 항상 바르는 그런 정도의 피부였는데 인셀덤 제품은 그냥 딱 기초만 발라도 건조하지 않았던 거. 그게 가장 큰 메리트였던 것 같아요.
아, 아, 그러면은 진실 씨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피부가 좀 건조한 타입이어서 기존의 제품들을 사용했을 때 뭐 혹시 어떤 에센스가 이렇게 듬뿍 담긴 팩을 하더라도 크림을 또 한 번 더 바르고 그렇게 해야지 건조함이 좀 사라지는 그런 피부 타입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지금 현재 인셀덤을 사용하시니 해보니까 그런 건조함들이 다 잡히더라. 요런 얘기인 거죠?
네.
아, 그렇군요. 그러면은 건조한 피부 타입한테는 굉장히 좋다 라고 이렇게 좀 해석을 해도 될까요?
음, 완전. 네, 건조하고 예민한 피부.
아, 건조하고 예민한 피부에 굉장히 좋다. 네. 어, 우리 제품 중에서 가장 어, 이게 너무 좋아. 이건 꼭 써보세요. 혹시 안 써보신 분들을 위해서 추천할 수 있는, 추천해주고 싶은 템이 있다. 딱 세 가지만 한번 얘기해 볼까요?
추천템.
음.
음, 그럼 저는 첫 번째로 제가 진짜 애정하는 카밍 밸런스 젤.
음, 카밍 밸런스 젤.
어, 저는 예민하고 건조한 피부니까 아주 아주 좋았어요. 그 카밍 밸런스 젤이랑 오일 미스트 이렇게 써가지고 또 피부가 유수분이 맞, 맞춰지니까 거기에 이제 부스터 세럼.
음.
두 번째는 부스터 세럼.
아, 부스터 세럼, 그렇죠. 우리 퍼스트 패키지 너무 좋죠. 예.
부스터 세럼 너무 좋아요.
어떤 점이 그렇게 좋으셨어요? 부스터 세럼.
모공을 조여주고 리프팅과 잡티가 없어집니다.
어. 아, 모공, 리프팅, 잡티 이렇게 세 가지 효과를 보신 거예요?
잡티. 그럼요. 이렇게 반짝반짝.
와, 진짜 대박이네요. 맞아요. 예. 그러면은 마지막.
세 번째는 보탈의 헤어, 헤어 세트.
어. 어, 보타랩 샴푸 트리트먼트 그걸 뽑으신 이유는 있어요?
음.
응.
오, 저는 모발이 엄청 얇고 잘 빠지고 탈모도 고민이었는데 이제 쓰면서 점점 머리 빠지는 숫자도 적어지고 그리고 무엇보다 계면활성제가 천연이어서 가려운 게 없어요.
음? 음? 음.
아, 가려운 증상이 사라지셨어요?
어, 완전 가려운 게 없고 그래서 저는 진짜 다른 거는 안 써보셔도 보타렘은 꼭 써보셨으면 좋겠어요.
음. 아, 지금 혹시 이렇게 이, 이렇게 머리에 잔머리에 잔디가 이렇게 있는데 이것도 지금 보타레 효과인가요?
잔디가 많죠? <laughs> 내 잔디, 소중한 잔디.
아, 그렇구나.
<laughs>
아, 너무 좋다. 역시, 아, 오늘 이렇게 인터뷰해 주셔서 정말 감사해요. 안녕.
안녕.